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0910 신한은행 프로리그 2라운드 MBC게임과 위메이드의 경기, 서로 한 세트씩 주고받으면서 결국 에이스 결정전까지 간 양팀. MBC게임은 출전 안했던 투명테란 이재호가 출격, 위메이드에선 3세트에 이미 박수범에게 패배했던 박성균이 명예회복을 위해 에이스 결정전에 출전. 당시 이재호는 1년간 테란전 승률이 저그전보다 높은 70%를 기록하였는데, 박성균은 우승자 출신 에이스라는 타이틀을 달고 프로리그 승률 5할 근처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는 중. 각팀 최고 테란에 달려있는 양팀의 운명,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와 명예를 챙겨갈 것인지. 맵, 신 용오름, 4인용 황무지 타일의 맵. 복잡하지도 않고 무난한 중앙 집중형 힘싸움 맵. 센터 진출로가 뻥 뚫린 평지와 언덕이 존재하는데 회전형 스타팅이다 보니 어디에 걸리느냐에 따라 유불리가 존재한다. 저 언덕에서 득을 제일 많이 보는 건 사실 테란인데 시즈 모드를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 3가스 먹기에도 괜찮고 건물도 지어지고 단순한 힘싸움 맵에 공수 양면으로 시즈 활용이 가능한 언덕까지 있으니 테란이 고평가받을 수밖에 없는 맵. 공식전 112경기 중에 테란이 83번이나 나왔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자, 원래 갈색인데 노란색으로 방금 바뀌었습니다. 이재호 선수를 의미합니다. 신용오름의 7시 적 이재호 선수. 자, 그리고 빨간색으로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박성균 선수입니다. 네.
좀 봐야 되겠죠, 경기를.
네, 1, 4세트는 말하자면
또 다시 한번 또 패배를 한 박성균 선수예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평범하지 않게 앞마당 쪽에 command center를 먼저 지은 거죠.
네. 네요.
예, 좀 정찰이 좀 늦어서 좀 그동안 답답했겠지만, 그다음에는 팩토리를 늘린다거나 뭐 starport 혹은 다른 그런 방법들도 지금은 좀 너무 늦게 찾은 감이 있습니다.
네.
네. 위치만 잘 잡으면은 시즈 모드 하고 박성균 선수의 앞마당 가스를 날릴 수 있는 지형도 기세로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3팩토리까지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뭔가 하나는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재호 선수가 고생 정말
자원이 조금 더 여유가 있다 보니 뭐 팩토리를 더 늘린다거나 확장을 한다거나 예, 모든 걸 다 한 발짝 앞서서 예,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똑같이 말이죠. 저 vulture 싸움 먼저 두들기기 시작했던 게
적인데 이상한 길로 들어가요.
사각지대. 원래 운전하다 보면 사각지대 다 있어요.
네. 그럼 제가 왜 들어가지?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네.
하지만 사물이 거울에 보이는 것보다 저쪽 있고요. 아직까지 애도는 하나. 5개.
아, 예, 팩토리의 숫자 차이, 탱크도 먼저 나왔죠. 가스 채취도 더 빠른 박성균 선수죠. 자, 이러면서 좋은 위치, 그러니까 이 언덕까지도 예, 먼저 장악을 해버리게 되면은
압박감. 스캔.
난리 나요, 그러면.
어우, 끝장나는 거죠.
자, 그 언덕 위로 올라오기 시도하고 있습니다.
Starport가 없기 때문에 이 언덕 잡히면 진짜 난리 납니다.
자, 아래쪽에서 지원 사격 해주면서 시즈 모드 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 역시 마치 박성균 딸려들어와.
오!
예, 빠져나왔고요.
큰일 날 뻔했어요.
네.
빼다가, 예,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금극기 작업에 들어가고 있는 박성균 선수입니다.
아, 이렇게 긴급기를 가되 세네시 쪽까지도 가져갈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긴급기가 그냥 이깁니다.
그냥 밀어! 한 걸음 더 다가서서 병력 소모전 벌이고 있는 박성균 선수!
네.
탱크 줄어드는 이재호!
아.
예.
벌처만 남은 이재호!
왼쪽 수비, 오른쪽 수비를 다 해야 되는 이재호 선수이기 때문에 각개격파 다 한 거예요.
탱크 숫자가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팩토리의 숫자 차이, 가스량 차이, 또 이 vulture가 충격 흡수도 해줬죠.
시야 위쪽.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박성균 선수가 멀티를 좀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병력은 가뜩이나 적은데 더 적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좋은 수비를 하면서 버티기에는 너무 많이 지금 자리를 내준 것이거든요.
벌처.
나갈 공간이 없어요.
명당역이, 예.
네, 공간이 없습니다.
하는 것이거든요.
자, 그래도 MBC게임 히어로의 팬 여러분들이시라면 이재호라면 이런 고생하다가 뒤집는 그런 모습이 많이 보였으리라고 희망을 가실 겁니다.
네. 이재호는 지금부터예요.
그렇죠?
항상 경기가 이렇습니다.
잡아먹을 만한 그런 탱크도 없고요.
예.
아, 지금 뭐 이득을 볼 만한 그런 부분들이 없어 보입니다. 예.
아, 이거는 선택의 여지는 바로 박성균 선수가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추가 확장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이점과 좋은 위치, 또 이 더 많은 숫자의 병력.
예.
그렇다면은 적어도 이
버팁니다.
서두르지 말아라는 얘기 같습니다.
야, 완벽해요. 예. vulture 이쪽으로 보내주면서 추가 확장을 하는 쪽 command center를 좀 괴롭혀 주거나, 예, 했어야 되는 건데.
아, 저기
가봐야 되는데요.
그렇죠.
금고면 위는 다 저희 박성균 선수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 언덕 쪽
자, 자리를 다시 또 역시 마찬가지로 역으로 금을 굽고 있는 이재호 선수 병력으로 말이죠. 공일업돼 있는 게 거기까지만.
쪽의 병력을, 그렇죠.
예.
예, 주둔시켜 놓는 것이거든요.
네, 최대한 못 먹게 하고 박성균 선수.
공평하다는 얘기신데.
자, 스피드 박성균 선수 따라와야 됩니다.
자, 내려오려고 시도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 박성균 선수 그것도 막아서고 있습니다.
예, 이제 확보까지만 해 놓는다면,
이재호 선수가
예, 오.
예, 변수를 만들 수 있는 건데요.
걷어내주고 있죠?
지금.
아, 상대 그 이재호 선수가 올만한 곳은 저 4시 앞마당 쪽밖에 없었는데, 예.
자, 쉽지 않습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라듯이 구석부터.
네.
자, 얘네들은 올라와야 되잖아요.
예. 예, 또 다시 한번 실어 올려야죠. 올려야죠.
자, 골리앗이 많기 때문에 제대로 가야 됩니다.
네.
자, 한꺼번에 감싸들고 있나요? 이재호 선수가?
자, 양쪽에서 덮쳐드려야 되는데요.
자, 이재호 선수의 현명함인가? 아니면 박성균 선수의 현명함인가?
이재호는 어쩔 수 없이 막아야 되는 상황이고 박성균 선수 한 번 더 와야 됩니다. 아, 이쪽으로 오라는 게 아니라 있어요.
아니면 여기,
야, 또 3배.
네.
예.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쉽게 내준 게 아니죠.
그렇죠.
포격 닫습니다. 그리고.
하나씩 뺏어가는 그런 장면을 만들어줘야 되는 건데요.
자, 이제 슬금슬금 독이 번져오기 시작하고 있죠?
야, 언덕 지역 좋죠?
그렇죠?
그리고 한 번 더 박성균 선수가 오게 되면 더욱더 큰 피해 줄 수 있겠네요.
네, 자, 사이를 가로지르면서 공격에 들어오고 있는 박성균 선수입니다.
이재호 선수는 이쪽 지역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어요, 지금.
없어요.
네.
허리입니다, 이거 허리.
바로 앞마당으로 들어오는데요.
예, 이 지역에선 또 이 지상으로 이동을 방해하는 그런 좋은 위치다 보니까 또 이
과식 좋습니다. 예.
점점 막 좁혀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병력이.
야,
자, 박성균 선수 200 꽉 쳤어요.
네.
예.
자원도, 그러니까 돈도 잘 벌고 잘 써요. 최고 아닙니까?
그렇죠. 예, 돈을 또 이 많이 벌면 벌수록 또 어느 정도 예, 유지를 하기 위해 또 이 많이 나가는 게 있잖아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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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난리 날 뻔했어요, 지금.
야!
저 오늘 경기 제일 위험한 장면이었어요.
예, 진짜 대위기였습니다.
우와! 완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우와.
야, 저기서 혹시라도 저 큐브 있는 쪽에 아유, 태워야 어떡하지요?
네. 마우스질 한번 뭐 잘못했다던가 엔터 한번 잘못 눌렀으면 진짜 난리 날 뻔했죠.
예.
자, 이재호 선수가 공격을 지금 하고 있어요. 자, 그런 와중에 공격을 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야. 예, 좀 불리하긴 한다 하더라도, 예, 뭐 어떻게든 그 변수를 만들어야 되는 입장이니까요. 자, 이재호 선수.
스피드가 필요하겠죠. 이쪽 멀티 깨고 이쪽 멀티 깨고.
예, 예, 오, 자, 예.
네, 바로 태워서 12시 왼쪽 멀티까지 깨고 뭐 이런 식으로 빠르게 빠르게 가야 됩니다. 자신도 지금 잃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날아간 게 많아요.
네. 자, 바로.
자, 박성균 선수
자, 이거 돌아오면 이재호 선수가
자, 여기서 좀.
돌아왔다면, 돌아온 건 아니에요.
병력이 다 있으면 다.
돌아온 건 내려놓고 왔어요. 지금 11시, 저기 쪽에. 아니, 남아있습니다. 주둔해놓고 있어요. 1시 쪽에. 자, 이재호 선수가 꾸물꾸물 또 항전을 시작하는데요.
예, 여기는 막아야 돼요. 예, 이재호 선수 여기는 지금 앞마당에 날아간 상태고 앞마당 오른쪽 멀티가 지금 피해를 많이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마지막 멀티가 될 수 있는 멀티입니다.
아, 그러게요.
예. 이젠 뭐, 거의 뭐 본진이라고도 할 수 있는, 4시 쪽인데, 아, 이동을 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이동을 하기가. 그러면서 약간 그 숨통을, 예, 좀 풀어주는 듯한, 예, 그런 느낌이었습니다만, 6시 우측에 있는 두 개의 확장들을 다 공략하면서, 이거는 이제는 정말 뭐 어떻게 하기가 힘든 그런 상황까지 만들어버린 거네요.
네.
자, 뚫은 게 아닙니다. 한꺼풀 벗겨낸 게 아닙니다. 또 옵니다.
또 오죠. 계속 오죠. 박성균 선수는요.
또 와요. 예.
예, 먹은 자원이 많기 때문에 계속 갈아 들어오는 것이고.
아, 소모전은 이재호 선수가 말하는 게 아닌데요.
네. 6시 오른쪽 멀티랑 4시 멀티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멀티입니다.
자, 올 것이 오고야 맙니다. 드디어 결정타!
아, 예. 예, 올 것이 왔어요. 기대하고 있었던 그런 것들은 아니지만, GG를 진짜 쉽게 만들 만큼의 그런 병력이 지금 쏟아져옵니다.
야, 한번 박성균 선수가 패배는 하긴 했지만 하루에 2패는 절대 용납할 수가 없다.
취재!
GG!
오늘 최종적인 승리는 박성균 선수 위메이드 폭세기로 넘어갑니다.
그렇죠. 하루에 2패를 쉽게 내줄 만한 그런 선수가 아닙니다. 예, 그만큼 박성균 선수가 이 판에서 해놓은 것도 많았고 위메이드의 진짜 그 에이스 아니겠습니까?